리큐어 베이스 다섯 번째 푸스카페입니다. 푸스카페는 cordial glass, 리큐어 글라스에 어, float 기법 그리고 가니쉬는 없습니다. 들어가는 재료 보면 제일 달달한 그레나딘 시럽이 먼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민트 그린, 그 다음에 브랜디가 들어갑니다. 순서대로 넣어보면 약간 신호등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Float 기법의 장점은 칠링도 없고 가니쉬도 없기 때문에 어쩌면 되게 간단할 수 있는 칵테일들입니다. 사분의 일 온스 계량해 줍니다. 첫 번째 층은 그냥 쭉 붓습니다. 자, 두 번째 민트 그린 똑같이 사분의 일 온스 계량해 줍니다. 내려놓고 병 정리해 주세요. 자, 바스푼 약지로 잔 아래 받쳐주고 지지대 해주고 바스푼을 잘 대준 뒤에 천천히 위에서부터 쭉 부어줍니다. 살살살 타고 내려가서 층이 생길 수 있도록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층 만들었으면 브랜디도 사분의 일 온스 계량해줍니다. 병 정리 먼저 해주시고 똑같이 바스푼 가지고 와서 지지대 해주시고 기대서 살살 부어줍니다. 자, 둘 다 정리해주면 이렇게 세 개 층이 선명한 푸스카페가 완성되었습니다. 쌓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삼분의 일 파트씩인데 이게 삼 등분을 했을 때 고르게 삼, 삼 등분이 되고 층별로 이렇게 섞이는 거 없이 층이 잘 지면 되는 건데, 이 글라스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분의 일 온즈씩 담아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시험장마다 글라스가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봐가면서 삼분의 일 파트씩 이제 채워주면 되고, 그리고 혹시나 이게 술 손실이 있더라도 어, 처음 보는 시험장에서 이제 글라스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크거나 작다 그러면 조금 더 충분한 양을 계량해 준 뒤에 그냥 남는 부분은 버리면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리큐어 베이스 여섯 번째 B-52입니다. B-52는 쉐리 글라스에 float 기법 가니쉬 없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깔루아, 데킬라에 커피를 넣어서 만든 리큐어 깔루아, 그 다음에 베일리스 아이리시 크림은 요렇게 처음 나왔습니다. 베일리스 아이리시 크림. 향은 약간 바닐라 향? 아니면 카라멜 향? 이런 류의 이제 향이 나는데, 어, 크림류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뜯고 나면 무조건 냉장 보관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랑마니에르 또 개봉을 요런 식으로 하는 코르크 마개입니다. 코르크 마개. 그랑마니에르는 여기 파리라고 적혀 있는데 꼬냑에 오렌지 향을 첨가한 리큐어입니다. 이름에서도 그랑마니에르, 뭔가 프랑스 느낌이 나죠. 오렌지 리큐어들 여러 개 나왔었는데 그동안 트리플 섹이나 블루 큐라소나 이런 애들 나왔지만 그 중에서 단연 고급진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쉐리 글라스 가운데로 가지고 온 뒤에 깔루아를 삼분의 일 온즈 계량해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베일리스 아이리시 크림, 이분의 일 온즈 계량해서 두고 병부터 정리해줍니다. 자, 바스푼 약지로 지지대 만들어주고 바스푼 타고 내려갈 수 있도록 처음에는 살살살살 부어주시고 층 뜨고 나면 좀 더 빠르게 부어줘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랑마니에르 그랑마니에르 사분의 삼 온즈 계량해 줍니다. 역시 병부터 먼저 정리해 주시고 바스푼 약지로 지지대 만들어준 뒤에 천천히 부어줍니다. 둘 다 정리해주세요. 자, B-52 완성입니다. B-52는 이 쉐리 글라스로 했을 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글라스로 했을 때는 삼분의 일 온즈, 이분의 일 온즈, 사분의 삼 온즈, 깔루아 삼분의 일 온즈, 베일리스 이분의 일 온즈, 그랑마니에 사분의 삼 온즈로 했을 때 삼분의 일 파트씩 뜨기는 했어요. 너무, 어, jigger를 깨끗하게 하려고 안 하셔도 돼요. 깔끔하게 뜨면 좋기는 하지만 이 정도 부연 거는 감안해 주시거든요. B-52는 베트남 전쟁 당시에 사용되던 미국 폭격기 이름이래요. 슈터 칵테일이라서 그런지 이름도 폭격기에서 따왔네요.